거상 필수 장수. 요즘 거상 메타 기준으로 하여 필수 장수와 더불어 가지고 있으면 유용한 장수들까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뭐 얘네는 필수죠. 타격저항 사냥터로 가기 위해서는 맹호 당연히 넣어야 되고, 마법장령 사냥터로 가기 위해서 유신이 넣어야 되고, 얘는 뭐 이제 주유소죠. 네. 그 뭐냐, 맹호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안 넣죠? 예, 왕의무덤 원클 하실 때는 다 왜 죄다 이제 마법장령 사냥터를 저기 고수해가지고 맹호를 주막에 넣으시는 분도 계시더라고. 음. 그래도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내가 언제 타격저항 사냥터를 갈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하여튼 얘네들은 이제 거의 완전 필수죠, 진짜. 어, 얘네들도 당연히 필수죠. 디버퍼를 깎아야 되니까. 다섯 거 주유소 비유 불편하네요. 신고할게요. 내 격수가 마법자, 마법 스킬이다. 그러면은 이제 흑룡차가 필요하고, 내 격수가 이제 타격계 스킬이다. 그러면 개봉비가 필요하고, 이거는 필수죠. 이거 없으면 사냥 못합니다. 예. 근데 이분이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하셨냐면은, 참고로 요즘 드는 생각인데 두 장수를 모두 가지고 계시면 유용하겠지만 여력이 되지 않는다고 가정했을 때 최종적으로 광목천왕, 광목천왕은 타격계 스킬인데 광목천왕을 사용, 사용할 것이 아니라면 이 개조 봉황비조를 들고 가지 않아도 된다는 이 게시자의 개인적인 생각이 있다고 합니다. 허영갑주가 딱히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예. 요즘에는 개봉, 봉황비조, 아 뭐야, 그 광목천왕 안 할 거면은 물론 칠지도 안 해야겠지. 요즘에 그냥 마저 테크로 그냥 쭉쭉 갈 수 있어. 기린도 마저, 칠지도 안 뽑고 그냥 부창으로 해서 마저, 그리고 저기 뭐냐, 개혁차 마저, 그냥 마저 트리로 쭉쭉 가도 그냥 무난하게 이제 그냥 나중에 그냥 봉황비조, 아, 저거 다문천왕이나 뭐 증장 지국 다 마저라서 사천원 중에 삼천원이 다 마저예요. 어, 주작도 마저. 어, 그래서 요즘에는 개봉비를 딱히. 근데 이제 노가다를 할 때 왜 이제 개조 봉황비조를 하냐? 얘는 이제 그래도 디버퍼도 되고 공중 격수로도 되게 나름 괜찮으니까 가는 거죠. 끝까지 가는 장수이고, 끝까지 가는 장수를 쓰면은 좋잖아. 주력 격수로도 쓸만하고 노가다용으로 쓸만하고 좋지. 준필수. 요즘에는 이제 각성 내공 개필수 아닙니까? 요즘엔, 그러니까 옛날에는 라시아가 이제 필수였다가 요즘엔 이제 다시 이제 일로 넘어왔어. 이제 각성 내공으로 많이 넘어가는 추세야. 원클라도 그렇고 다클라도 그렇고 슬슬 각성 내공으로 많이들 넘어가시더라. 어. 각내공이 완전 핫하죠 이제. 어. 메타가 이제 슬슬 저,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메타가. 오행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특정 상황에 뭐 예를 들어서 뭐 환서할 때나 아니면 우리 뭐 건인이 분들 오행기로 이제 산문 진출했을 때 아니면 입마 진출했을 때 이제 격수가 많이 터져. 그러면 이제 어, 초중반에 이제 많이들 이제 오행기를 사용하시죠. 오행기 없으면 이제 사냥 안 되는 경우도 많아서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로. 예.
오행기 한번 읽어볼까? 오행기는 생세결용으로 사용이 되며 오행기를 각성하여 각성 시어충력과 함께 사용하면 조합퓨전부를 쓸 수 있게 됩니다. 조합퓨전부도 옛날에 핫했다가 이제 각성 내공으로 인해서 요즘에는 많이 죽었지, 조합퓨전부가. 예. 그리고 특정 상황에서 사용. 어, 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많은 유저분들이 거대보스를 버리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류방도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류방도. 예. 류방이 왜 필요하냐면 이제 얘가 이백을 넘어가게 되면은 이백 마나를 이제 몇 초마다 삼 초마다 채, 이렇게 마나를 이렇게 조금 채워주는데 무도장, 거대보스 이럴 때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아, 백부터구나. 아, 어, 맞아. 백부터. 갸스끼네요. 오케이, 갸스끼네요. 백부터, 예, 류방 백부터 이제 마나를 채워주는데요. 어, 이제 퀘스트 깨, 퀘스트용으로 이제 무도장 깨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거대보스 잡을 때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류방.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페르난도는 이러신 분들 있어. 야, 페르난도 귀신탄 쓰는 거, 어? 야, 서양 총수의 저격총 이거, 이거 얻어가지고 이거 딱 낀 다음에 서양 총수 소환한 다음에 귀신탄 터트리면은, 어, 페르난도 이거 필요 없지 않냐? 이런 마인드로 페르난도 가시는 분 계시는데, 그러다 큰 코 다쳐. 진짜. 어, 어, 잠깐만. 페르난도 쓸 바에 서양 총수 쓴다고 하겠지. 아르주나 쓴다고? 아, 아르주나도 괜찮아, 근데. 어, 맞아. 근데, 아니, 근데 있잖아. 요즘에 페르난도가 이제 각성내공이랑 조합하면은 조합 스킬 갱래도 있고. 아니, 근데 진짜로 서양 총수 저격총이 페르난도를 뭔가 그 커버는 못해. 힘들어. 커버하기 힘들어. 내가 봐봐. 데미지를 두 배로 뻥튀기 시켜주는 귀신탄을 걸어주기 때문에 보스 잡이 시에는 많이 이용이 됩니다. 만일 본인이 아예 보스 잡을 생각이 없다, 무기 서양 총수의 저격총을 가지고 있다면 안 뽑으셔도 무방합니다만 웬만하면 만들어주어서 주막에 넣어둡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부대 지정 된 거랑 안 된 거랑 실제 전투할 때 진짜 컨트롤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나요. 진짜로. 부대 지정만 되면 그냥 부대 지정 딱 그냥 번호 딱 클릭하고 그냥 딱 오른쪽 딱 클릭해주면 되는데, 서양 청소 저격총 이거는 부대 지정 안 돼가지고 되게 진짜 실 전투에서는 많이 차이가 나요. 진짜. 귀신탄 매기기 애먹어요, 진짜. 그, 그 차이가 진짜 직접 해보시면 알 거예요, 진짜로. 직접 해보시면 아, 페르난도 뽑아야 되겠구나라고 느끼실 거예요. 나도 진짜 뽑, 나도 후회했다, 진짜. 서양 청수 나오자마자 바로 그냥 페르난도 갈아 제꼈거든? 그리고 나서 했는데 후회했어, 진짜. 어, 그리고 이제 다음 이제 또 이제 또 특정 상황에서 나오는 이제 뭐 세스노캄이나 아르주나인데, 각성 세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적의 마법장이 오 퍼센트를 깎는데 이게 그렇게 실질적으로 많이들 도움이 된다고는 하진 않으나, 어, 거대보스나 다문천왕, 특히 다문천왕, 아니요, 특히 지국천왕 유저분들은 많이, 어, 적당하게 쓰시더라고요. 필수까지는 아니야, 근데. 어, 안 쓰시는 분도 계셔요.
아르주나. 아르주나 최근에 무기가 얘가 이제 그 쇠뇌 소환을 하는데 최대 이십오 퍼센트 깎습니다. 타격 저항을 이십오 퍼센트 깎아요. 아르주나 소환해서 쇠뇌가, 그 쇠뇌가 독을 붙이는데 그 독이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깎아요. 타격, 타격 저항. 이는 굉장한 수치예요. 그 뭐야, 복명음보다 더 높게 깎아요. 복명은 십오, 십오 퍼센트 깎는데 얘는 미친놈이에요. 그냥 겁나 많이 깎아요. 근데 얘가 이제 새로 나오는 신규 무기가 또 귀신탄까지 씁니다. 귀신탄. 얘 하나에 지금 디버프가 몇 개냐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귀신탄, 그리고 적의 타격저항 이십오 퍼센트 깎아. 거의 그냥 광목천왕 유저, 유저에게는 보스 잡을 때 얘는 필수예요. 필수. 광목천왕 유저한테는 거의 필수지. 거의 필수. 웬만하면 거대 보스 잡을 때나 뭐. 근데 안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얘를 쓸 바에 나 같으면 근데 페르난도 쓰고 있어. 저도 지금 페르난도 쓰고 그냥, 그냥 조합 갱내 스킬 하고 있거든. 너 왜 안 쓰냐고? 아, 주막이 있긴 한데 거대 보스 잡을 때는 가끔 써, 가끔 뽑아. 복명음은 저 그래서 안 쓰, 그래서 안 써, 얘는. 얘는 단일 타겟이야, 맞아. 응. 그래서 안 쓰기도 하지, 얘를. 저도 얘 안 쓰고 페르난도 쓰고 있어요. 만약에 단일 보스가 나왔다. 미친듯이 아마 좋을 거예요, 이거 또. 뭐 이제 각성 크라시면 혼간지. 아까도 보셨죠? 혼간지 아까 몸빵하는 거 봤지? 요즘 메타에서 맞지 않아요. 요즘 메타에서 맞지 않고 특정 상황일 때 쓰는데, 뭐 히란나의 악사, 뭐 그리고 이제 뭐 즉사 스킬이라고 한 방에 데미지가 막 십만, 막 육만 막 이렇게 들어가는 즉사 스킬이라고 있는데, 즉사 스킬을 누가 쓰냐면 가진, 또 누구냐, 히란나의 악사, 이런 보스 몬스터를 쓰는데, 이럴 때 혼간지를 앞에다 쳐박으면 혼간지가 데미지를 삼십 퍼센트 반사를 하는데, 이때 혼간지가 굉장한 이제 효율이 나오는데, 근데 요즘에 히란나의 악사 효율 나옵니까? 보스 잡아서? 이거 나, 이거 잡아서? 안 나와요. 어. 이거 잡아서 돈 안 돼요. 히란나의 악사 같은 경우는 이제 안 잡죠, 요즘에. 뭐 각성 크라슈면은 뭐 많이들 아시는데, 얘가 슈퍼팬더가 떠야지만 이제 탱커 효율이 나오는데, 확률상, 그러니까 누가 탱커를 까놓고 얘기해서 확률적으로 탱킹이 하고 싶냐고. 이번 판에는 탱킹이 잘 되고 이번 판에는 탱킹이 안 돼. 이런 빡치지. 슈퍼팬더가 거의 한 육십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것 같아요. 한 열 판에 한 여섯 판 나오나? 다섯 판 나오나? 이 정도인데, 그렇게 막 별로예요. 비, 비추드립니다. 요즘 메타도 안 맞아요. 몸빵도 좀 그렇고. 황후 미나모토, 요것은 많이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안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지국천왕 유저분들이 특히 많이 쓰셔요. 만약에 얘가 뭐냐면 둘 다 이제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는데, 얘는 퍼뎀으로 증가시켜, 퍼센테이지로 증가시켜주고 얘는 고정으로 증가시켜줘요. 그래서 보통 이제 둘 중 하나를 굳이 선택을 한다면 항우를 선택을 하는데, 둘 다 선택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차라리 나는 이거 둘 다 선택할 바에는 장수칸이 아까워. 그래서 나는 그냥 여기다 그냥 조합퓨전부나 뭐 이런 거 쓸 것 같아. 물론 다클라 하시는 분들은 쓰시겠지만, 다클라도 근데 안 써. 왜냐면 얘네들 풀저항 템 세팅 맞추는 게 지랄 맞아. 어. 차라리 전 요 자리에다가 그냥 발석거 발석거 넣을래. 그냥 풀텍 끼고 그냥 탱각 겁나 편하게 할래, 나 같으면. 굳이 어.
데미지 증가가 그렇게 많이 안 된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만렙 찍으면 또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예. 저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자세히 얘는, 얘네 둘은 잘. 그리고 이제 선무공신 아즈미. 아즈미는 일단은 몸빵 자체가 안 되는 놈이라서 웬만하면 이제 보조 딜링용이죠. 소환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폭탄을 막 던, 폭탄 같은 거 던져요. 에이! 투포환 같이 막 이렇게, 에이! 아! 이렇게 막 던지는데 이게 데미지가 옛날엔 셌었지. 초반에 났을 때는. 근데 요즘에는 메타에 맞지 않아요. 안, 너무 약해졌고 각성이 나와야 쓰겠죠. 그리고 선무공신도 이제 이번에 이제 철벽을 써요. 지금 현존하는 거상에서 탱킹이 가장 잘 되는 놈인데 얘 같은 경우는 걸어가기가 너무 속, 이동 속도가 너무 느리고요. 이거야. 그냥 이제 걸어가다가 터지면 그냥 말짱 깡이야. 걸어가다가 걸어가다가 철벽 빵 딱 써. 그리고 이제 근데 이 시간에 그냥 멀리서 그냥 똑 소환하면 그냥 그냥 불편해요. 쓰다 보, 쓰다 보면 아실 거야. 불편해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지. 선무공신 각성하면은 도약이 생길 거다. 도약해서 철벽을 딱 쓰면은, 근데 모르겠죠. 모르죠. 아무도 모르죠. 도약이 생길 거다. 근데 도약이 생기면 쓰? 나 도약 생겨도 안 쓸 것 같아. 솔직히. 도약 생겨도 어그로 안 끌릴 거 아니야. 근거리라서. 어? 안 그래요? 음. 아즈미는 쿠노이치를 소환하며 백오십 레벨이 되면 총 세 마리를 소환합니다. 저가대녀와 시너지가 좋은 것으로 평가되고 있지만 반자사나 그 외에는 일부 뽑을 이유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쵸. 예. 많이 죽었지. 도발을 주겠다고? 나는 박밀 생각하다. 박밀이 뭐야? 방패 밀기? 하여튼 철, 그래서 근데 이제 다음 요번 분기 패치 때 각성 선무공신 나올 것이라고 의견이 많은데 굉장히 궁금합니다. 다음 이제 각성 시효충장 원화미실. 아, 올 그때 올 것이 왔다. 요즘에 각성 시효충장이 많이 폼이 죽었어. 왜 그러냐면 그 이유가 뭐냐면 각성 군기의 등장으로 많이 폼이 죽었습니다. 기존에 돈도 많이 들고 어 거의 풀백이 거의 기정사실화, 거의 기정 필수화되어 있고, 그리고 풀백, 뭐야, 풀스라가 필수화되어 있고, 약간 이런 말들이 많이 있었지. 그리고 좀 약간 사냥이 좀 답답했죠. 스킬을 쓸 때 막 열세 방, 막 열네 방, 막 열한 방 이렇게 써야 돼. 진짜 꽤 많이 써야 돼, 스킬을. 막 난사를 많이 해야 돼. 그래서 많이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제 각성 군기로 인해서, 각성 군기는 또 올지예요. 각성 군기가 올지고 이제 이제 난사를 막 하게 되면은 시효충장보다 훨씬 사냥이 편해가지고 많이 죽었지. 많이 안 가지, 시효충장. 그리고 이제 조합표전부도 많이, 조합표전부의 몰락 때문에 많이 안 가지 이제. 각성 내공이 많이 살아나서. 미실 같은 경우는 약간 특정 상황에 아직도 많이들 쓰이는데, 미실은 이제 그냥 왕의무덤 몰이 할 때 요즘 쓰지. 왕의무덤 몰이. 아니면 데카네온 같은 경우 몸빵 할 때 특정 상황에 쓰지. 이 정화 스킬이 내가, 제가, 저는 있잖아. 이제 거린이 분들이나 이제 세계일주 하신 분들한테 미실을 약간 가져갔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거든.
미실을 가져갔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는데, 이게 왜냐면 이 정화 스킬이 언제 쓸지 모르거든. 정화 스킬을 왕의 무덤에서 지금 진주박 푸는 데 쓰기 때문에 분기 패치 때마다 쓸 거, 쓸지도 몰라. 음. 위에 적지 않은 장수들은 보통 장수, 뭐, 보통 반사 사용으로 쓰이거나 고수분들의 전투력용으로 쓰이지, 쓰이는 경우가 많으며, 각성 유민이나 난다대비 가네샤와 같이 주력이던 보조 효율이 나빠서 쓰는 유저가 극소수 장수들이 대부분입니다. 어. 가네샤도 있으시네. 와우. 어. 어쨌든 간에 이렇게 있습니다. 가네샤는 뭐 많이 죽, 옛날에 죽었죠. 너프 너프 먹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요즘 이게 필수. 얘 필수. 내공이 필수니까 얘도 넣었으면 좋겠어. 조합, 저 갱내 스킬. 얘네, 얘네들은 그냥 별로. 얘네들도 별로. 별로인 것 같고. 미실, 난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나 요렇게 갈 것, 가져갈 것 같은데? 이렇게? 음. 실제로 이런 사례가 좀 많이 있긴 있어요. 청룡 서버의 마녀님께서 운영자 만났어요. 청룡 서버 운영자 처음 뵀네요. 열일하신 것 같아서 앞으로 열심히 의심하는 유저 신고하려고요. 와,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키키키. 뭐, 뭐죠? 안녕하세요. 자동 사냥으로 신고가 되셔서. 네, 안녕하세요. 확인차 소환했습니다. 잉? 뭐지? 하하하. 아이, 자동 사냥이라니. 아이, 놀라셨어요. 네, 네, 놀랐어요. <laughs> 이런 거 신고도 되나요? 신고가 되셨어요. 다른 분께서 의심이 되셨나봐요. 아이, 파고에서 확인만 했는데. 의심되는 캐릭터만 있으면 신고하세요. 확인해달라고요. 그 홈페이지에서는 신고하면 되나요? 네, 메일로 해당 서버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오, 그렇군요. 하지만 신고한다고 다 자동 사냥은 아니네요. 아니세요. 고객님처럼 그럼 즐거워하세요. 아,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네, 말씀하세요. 어, 그 전에 제가 다른 클라로 이무기 빙 사냥을 오래 했는데요. 그때 자동 사냥이 의심이 많이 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네. 그런 분들 확인은 신고가 들어와야 하는 건가요? 아니요. 저희도 계속 확인하는데 신고가 되는 경우도 많아요. 아하, 그러면 이렇게 하는 서버 내 운영은 운영자가 들어와서 확인하는 건 시간대가 정해져 있는 건가요? 아니요. 시간은 정해지지 않았어요. 언제든지 확인해요. 오, 좋네요. <laughs> 좋아요. <laughs> 이런 씨벌. <laughs> 네, 그러면 즐거워하세요. 마지막으로 저희 서브도 서브 이벤트 좀 해주세요. 씨발놈. 아, 맵 수고가 많으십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나요? 씨발, 빨리 보내주세요. 이 개새끼. 아, 제가 보내드려요. 그럼 부탁드려요. <laughs> 이렇다고 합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운영자분이 이렇게 소환하시고 이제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예, 시간, 저, 시간은 정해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음. 아, 에이케이 형님들, 장난이잖아요. 솔직히, 이거는, 이런 거 좀 웃으면서 넘어가실 수 있죠? 예, 장난이에요. 그냥 웃자고 하는 거예요.